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모든 일은 예고 없이 일어나지 않는다. 내가 지금 안 좋은 것들을 본다는 것은 안 좋은 환경이 다가오는 중이에요. 내 눈에 보이고 들리고 있을 땐 가까이 왔다는 건데 관심이 없던 것들이 자꾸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접하게 되다 현장에까지 가서 직접 보게 되고 개입하기까지 합니다. 건강적으로는 요즘 풍이란 게 있죠. 조금씩 들리고 생각 안 할 땐 30%가 안 되었을 때이고 mass media에서 자꾸 들리고 관심이 간다? 요땐 50% 정도 넘어온 겁니다. 그러다 이웃에서 풍 맞은 얘기, 집안에 가까운 사람이 그리 되었다는 얘기, 요렇게 접하게 될 땐 나쁜 환경이 바짝 다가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. 요럴 땐 나로 하여금 뭔가를 알아보고 찾아보라 하는 거예요. 풍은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. 내 안의 성격이 몸을 아프게 하는 원인이거든요. 고집스런 성격, 화를 버럭버럭 아니면 불퉁불퉁 한다든지 내 안에 아픈 유전자를 발복하게 하거든요. 데일리 우님 스타일 공유합니다.